안녕하세요. 스타일로그 시간입니다. 이번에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릴 제품은요, 파크랜드의 reversible 이 플리스 점퍼와 베스트입니다. 자, 올겨울 유행하면은 이 플리스 소재, 이거를 빼놓고 얘기 안 될 텐데요.
이 플리스가 어떤 소재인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. 옷감 표면의 섬유 하나하나가 일어나도록 만든 원단으로 이 섬유들 사이사이에 공기들이 머물면서 보온성을 높여주는 게 특징입니다.
자, 여기에 reversible이라는 타이틀이 붙었는데요. 말 그대로입니다. 양면으로 입을 수가 있어요. 자, 한쪽은 이렇게 플리스로, 그리고 다른 한쪽은 나일론 소재의 점퍼 또는 베스트로 말이죠.
점퍼에는 컴포템포라는 충전재를 넣어서 더 따뜻하게 만들었는데요. 컴포템프란 독일 바이린사에서 만든 신소재 충전재로 거위털, 오리털을 대체해서 개발됐습니다.
그리고 색상은요, 점퍼는 카키, 아이보리 하나, 네이비, 그레이 하나, 이렇게 두 개 상품이 있고요. 베스트는 브라운 아이보리 하나, 베이지 아이보리 하나, 이렇게 두 개 상품이 제작되었습니다.
자, 먼저 베스트의 코디를 볼까요? 따뜻한 터틀넥 위로 체크 셔츠를 입고 체크 셔츠의 포인트 컬러와 같은 색깔의 코듀로이 팬츠를 매치해봤습니다. 여기에 바지를 roll-up하고 운동화를 신으면 전체적으로 캐주얼하면서 5년은 더 젊어 보이죠? 뒤집어서 플리스면으로 입으면 따뜻한 트렌디 룩 완성이네요. 다음은 점퍼를 코디해봤는데요. 본딩 청바지에 점퍼의 플리스 컬러와 동일한 색상의 캐시미어 터틀넥을 매치하면 따뜻한 플리스 덕분에 눈밭에서 굴러도 춥지 않을 것 같네요. 그리고 뒤집어서 플리스면으로 입으면 이런 걸 바로 꾸미지 않은 듯 멋을 부린 꾸안꾸 스타일이라고 부르겠죠?